아멘, 아멘. 예. 지난주에 이어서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두려워하지 말라, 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그런 <clears throat> 제목을 가지고 예, 두려워하지 않는 삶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은혜 나눕니다. 예, 세계적인 성공학자인 나폴레온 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두려움에 대한 얘기인데요. 두려움과 공포는 모든 논리를 무력하게 하고 모든 상상을 파괴하며 모든 자신감을 꺾어버리고 모든 열정을 지워버리며 모든 의욕을 없애고 그리고 사람들을 나태와 비참과 불행에 빠뜨리고 마는 것이다. 예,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두려움과 이 공포가 우리에게 엄청난 그 피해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고 호기를 부리던 누구죠? 나폴레옹이 한창 위세를 떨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어느 한 병사가 나폴레옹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황제께서는 어느 때가 가장 무서웠습니까? 그러자 나폴레옹은 아주 뜻밖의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발사를 불러다 면도를 할 때가 가장 무서웠다네. 이놈의 면도칼이 목줄기를 훑을 때는 으스스하기 짝이 없거든. 그래서 부하를 시켜서 이발사의 아들 하나를 끌어다 놓고 그 아이의 목을 잡고 있게 하는 걸세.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천하의 나폴레옹도 면도칼의 두려움을 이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발사이를 볼모로 붙잡아 놓고 이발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러고 보면 어떻습니까? 인간은 겉으로 보면 굉장히 강한 것 같지만 사실은 말할 수 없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또 이 본문이 인생의 연약함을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그 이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두 가지 이유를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뭐였죠? 하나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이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본문은 이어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이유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우리를 도우신다고 하십니다. 그냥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하지 않으시고 참으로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반드시 도우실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돕는 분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나요? 마태복음 28장 30절에 보니까 항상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신다고 말씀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돕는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미국과 우리나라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미국은 언제나 한국과 혈맹국임을 강조합니다. <laughs> 피로서 연결된 그런 관계라는 거죠. 뿐만이 아닙니다. 유사시에는 반드시 돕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불안합니다. 어떤 때는요, 미국이 북한과 전쟁을 일으켜서 한반도가 전쟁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염려가 됩니다. 그런가 하면 그럴 때, 그러니까 그렇게 미국하고 북한하고 전쟁통이 되었을 때 우리를 끝까지 도와줄 것인가? 아니면 혹시 베트남처럼 해보다가 안 되면 손을 떼고 떠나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기억하시죠? 베트남 그랬잖아요. 처음엔 도와준다고 했어요. 그렇게 철석까지 약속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전세가 불리해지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이 나몰라라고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혈맹관계를 강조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반신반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떠한 경우에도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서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온 세상은 나를 버릴지라도 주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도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마치 공기와도 같습니다. 여러분, 공기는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죠? 공기는 내가 있는 곳마다 나와 함께하며 내 호흡을 도와줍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그분은 공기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항상 함께 하셔서 나를 돕고 계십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물의 위험 속에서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침몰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하십니다. 시편 54편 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기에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내버려 두지 않고 속히 달려오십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급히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어느 시골의 저수지에서 아이들이 장난을 치면서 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그만 여자아이 하나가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다. 그 아이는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면서 기진해서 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옆에서는 모두 놀라서 고함을 치면서 발을 동동 구릅니다. 사람이 빠졌어요. 애가 죽어가요. 하지만 사람들은 겁이 나서 어느 누구 하나 물에 뛰어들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여자아이의 아버지가 달려왔습니다. 그러더니 지체하지 않고 물속에 뛰어들어서 딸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자녀가 위험에 빠졌을 때 지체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위험에 처할 때, 우리가 두려움에 빠졌을 때, 우리가 놀라움에 처할 때 지체하지 않고 우리를 돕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우리 찬송가 88장 <clears throat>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늘 도우시는 우리 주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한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아멘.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아멘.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아멘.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불 가운데서 우리를 돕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물 가운데서도 우리를 돕는 우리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구절에서 붙들리라의 원어는 타마크인데, 이 말의 뜻은 위로 치켜들다, 그리고 올리다, 지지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손을 당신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치켜들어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치켜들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이 아말렉에게 승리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들려 올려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손을 위로 치켜 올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850명 앞에서 엘리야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모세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아말렉의 군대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인 장수 골리앗 앞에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만 앞에서 모르드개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자굴에서 다니엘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대한 여리고성 앞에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승리를 주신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빼곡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자녀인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 우리 같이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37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laughs> 다윗의 고백이죠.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기신다고요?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하게 승리를 주신다는 그런 뜻이죠. 그렇다면 무엇에 이긴다고 하십니까? 이 모든 일에 승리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 보면 이 바울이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환난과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위험과 칼 등등 이 모든 일에 다 이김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칼 앞에, 죽음 앞에 모든 사람은 벌벌 떱니다. 말씀드린 대로 천하의 영웅 나폴레옹도 면도칼 앞에서 덜덜 떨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이런 것에서부터 승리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죽음의 두려움까지도 이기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요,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또한 우리가 모든 일에 승리하는데 누구로 말미암아 승리한다고 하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즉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사람의 몸에는요, 지구상에 사는 사람 수만큼이나 온갖 세균이 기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의학자들이 연구해서 발표한 것들이죠. 예를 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집안 거실에는 한 60만 개 정도의 곰팡이가 기생하고 있습니다. 무심코 피우는 담배 한 대 속에는 우리 몸에 해로운 화학성분 4천여 가지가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인스턴트 과자 하나하나에 수십 종류의 화학성분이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온갖 질병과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위험 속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그때 우리 몸 안에 생성되는 강력한 저항력 때문에 그것들을 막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우리에게 저항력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두려움에 대한 저항력, 항바이러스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두려움이 커도, 걱정 열매가 아무리 커도 저항력인 항바이러스인 주님이 그보다 더 크신 분이기에, 하나님이 더 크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도 이기고 걱정도 이기고 염려도 이기고 불안도 이기고 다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넉넉히 이기게 하실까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담대하게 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여기에서 굳세게 하다의 원어는 아메츠인데 이 뜻에는 강하다, 담대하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두려움에 빠지신 우리의 마음을 담대하고 강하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3장 13절에 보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리라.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굳건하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굳건하게 해주셔서, 강하게 해주셔서, 담대하게 해주셔서 우리에게 넉넉한 이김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인간은 참 연약합니다. 마치 유리그릇처럼 깨어지기가 쉬운 것이 우리 마음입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놀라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불의 선지자이며 능력의 선지자였던 엘리야도 왕후 이세벨 여자의 말 한마디를 듣고 고양이 앞에 쥐처럼 두려워서 벌벌 떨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얼마나 자주 두려움이 찾아옵니까? 얼마나 두려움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세계적인 성공학자 나폴레온 힐은 현대인에게 7가지 두려움이 있다고 그가 <clears throat> 쓴 책에서 말합니다. 첫째는 가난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러니까 못 먹고 살면 어떻게 하나? 재산을 잃어버리면 어쩌지 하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사업이 잘못되면 어쩌지? 우리 자식이 잘못되면 어쩌지 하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셋째는 질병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아니 그렇게 크게 아픈 것도 아닌데 조금만 몸이 아파도 혹시 이게 암이 아닐까 하는 불안한 생각이 듭니다. 건강을 잃고 병이 들면 어쩌지 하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넷째는 사랑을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사랑한 사람이 나를 버리지는 않을까? 내 곁을 떠나지는 않을까 하는 시련의 두려움입니다. 다섯째는 노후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니 외롭고 경제적으로 힘들며 몸이 점점 불편해지는 늙는 것에 대한 그런 두려움입니다. 여섯째는 자유를 잃지 않을까 하는 데 대한 두려움입니다. 일곱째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죽으면 어떻게 되지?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오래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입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마음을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다고 나폴레온 힐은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연약한 인간의 마음을 굳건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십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1912년 이 타이타닉호라는 아주 유명한 그 여객선이 대서양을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당시로서는 가장 크게 만들어진 호화선이었죠. 이와 같이 유명한 배가 대서양을 횡단하니까 유럽과 미국의 저명한 인사들이 이 배에 많이 탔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이 배가 대서양 빙산에 부딪혀서 침몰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타이타닉 하면 영화의 러브스토리를 생각합니다. 그렇죠? 하지만요, 그보다 더 감동적인 인간 스토리가 있습니다. 배가 침몰하면서 먼저 배 안에 있는 구명보트와 구명정을 다 풀어서 어린아이와 부녀자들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여객의 대다수는 구할 길이 없었습니다. 배는 점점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승객들은 갑판에 나와서 점점 다가오는 죽음 앞에서 정신을 잃고 아우성을 칩니다. 여러분, 그럴 거 아니에요. 바로 그때 뜻밖의 장면이 배 안에서 연출됩니다. 배에 타고 있던 악대가 정복을 입은 채 악기를 들고 갑판 한가운데로 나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우성 속에 꼼짝도 하지 않고 지휘자의 지휘에 따라서 한 곡, 두 곡 위대한 곡을 계속 연주했습니다. 마지막에 찬송가가 장엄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이 마지막 구절을 부르면서 물속에 잠겨가는 악대들은 부활의 소망과 승리의 기쁨으로 가득 찬 환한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의 공포 앞에서도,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도 떨지 않고 평안함을 누리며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 이것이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은 아닐까요? 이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15장 55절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의 두려움과 사망의 공포를 이기고 승리하는 바울의 모습이 차가운 바다 가운데 침몰해가는 타이타닉호에서도 재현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사망의 두려움 앞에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연약한 마음을 굳건하게 붙드시고 담대하게 붙드시고 강하게 붙드시는 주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정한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두려움, 염려, 걱정은 한없이 우리에게 밀려오지만, 코로나19는 계속해서 우리를 압박해오지만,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의 마음을 담대하게 하심으로, 굳건하게 하심으로, 강하게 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신학자 벵겔은 두려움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외의 모든 것을 두려워한다. 예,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 누굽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두려움 가운데 지켜주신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즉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은 세상 가운데서 온갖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이 존 낙스의 묘비에는 여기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고 결코 여한 사람의 얼굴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자가 누워있다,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벵겔이나 존 낙스의 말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존 낙스처럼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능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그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이 생겨서 하나님 그 마음으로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참 어떤 두려움 가운데 직면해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 앞길을 막고 있습니까? 이 믿음 가지고 넉넉히 승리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며 이 땅에서 평안하고 행복한 그런 삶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